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실 건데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비방, 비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지금 코로나가 자꾸 단계가 이제 올라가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잖아. 그런데 영업시간이 또 정해져가 있잖아.
그쵸.
9시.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일반 사람들이 밥을 먹고 술을 먹기 딱 좋은 시간이란 말이야. 그런데 그 시간에 문을 닫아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다는 거지.
네.
그러면은 이 장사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힘들겠어. 그렇다고 해서 장사가 다 잘 되는 건 아니잖아. 안 되는 분들은 어떻게 사실 월세 내기도 빠닥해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 닫는 가게도 숱하더라. 월세를 못 내서 전전긍긍 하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는 거지. 그러니까는 이런 분들 정말 이 방법이라도 해서 조금이라도 이 위기를 지나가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제가 한번 비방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계란 5개를 준비하세요. 그거를 삶으세요. 노란자 푹 익혀도 상관없습니다. 또 거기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푹 익혀도 상관없습니다. 좀 딱딱하게 많이 삶으셔도 돼요. 그래서 껍데기를 까세요. 거기다가 임금왕자를 쓰십시오. 종이컵에다가 그거를 담으세요. 임금왕자가 뭐예요? 뜻이 뭐예요?
임금 왕자요?
왕이죠.
왕이요. <laughs>
왕이잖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왕이잖아. 그렇다 보니까 이거는 어떻게 임금왕자를 쓰는 거는 나라의 어명이다.
아,
나라의 어명은 어떻게? 임금이 명령을 내리면 어떻게?
해야죠.
안 할 수는 없잖아.
그쵸.
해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나라의 의명이라는 뜻이에요. 임금왕자를 쓰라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갖다가 5개 종이컵에다가 임금왕자를 쓰셔가지고 5개를 담으세요. 출입문 있죠.
네.
우리 뭐 들어가는 입구. 그렇죠.
현관문, 네.
출입구의 양쪽에 2개를 놓으세요. 그리고 만약에 장사를 하면 뒷문도 있을 수도 있잖아.
네.
뒷문이 있을 경우에는 뒷문에도 2개를 놓으세요.
네.
남은 하나는 어디? 주방에다 놓으세요.
아, 네.
조항이라고 그러죠. 그거를 갖다가 주방에다가 그거를 딱 놓으세요. 음식 하실 때 장사하는 거 주방이 있어야 장사를 해 없어야 돼.
네.
있어야 되죠. 그러면은 거기다가 주방에다 한 개를 놓으시고 그거를 갖다가 아침에 직원들 오기 전에 없애세요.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3일간을 하세요. 그러다 보면은 어떻게 옛날에 왜 단골들도 많이 왔는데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못 움직이시는 분들도 많잖아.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라도 조금이라도 기운적인 부분이나 조금 손님들이 왕래가 없을 때는 요걸로 해서 조금 땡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거고, 또 사무실을 가지고 있는 분 있잖아요.
네. 네.
공장을 하시거나 사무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양쪽에 하시는데 그 하나는 어떻게 직원들 있는 사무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중간에다가 그거를 놓으세요.
음.
그렇게 해서 그것도 3일을 딱 하세요. 그래서 조금 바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간단하면서도 쉽죠.
네.
그러니까는 희망이라도 가져보시라고. 이렇게 해서 정말 된 분들이 있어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이걸로 인해 가지고 조금 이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기 장사하시는 분들 또 사업하시는 분들, 중소기업들이 사실은 많이 죽어나가는 시점이잖아 지금.
음.
이분들이 또 있기에 또 대기업도 있는 거잖아.
그쵸.
이분들 없이는 또 대기업도 있을 수가 없는 거니까 서로가 맞잡고 가는 이 시점에 그래도 코로나 극복 잘 하시고 정말 힘내서 이 고비를 잘 넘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건강이 최고니까는 어쨌거나 건강들 잘 챙기시고 장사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